여러분, 바다 위에 새로운 길이 열린다면 어떤 변화가 올까요? 바로 북극항로 이야기입니다. 일. 북극항로란? 북극항로는 러시아 북부, 북극해를 따라 아시아와 유럽을 연결하는 항로입니다. 기존 수에즈 운하 경로보다 최대 사십 퍼센트나 짧은 거리를 자랑하죠. 부산에서 네덜란드 로테르담까지의 거리를 예로 들어볼까요? 수에즈 운하를 통하면 이만 천 킬로미터가 넘지만 북극 항로를 이용하면 약 일만 사천 킬로미터, 거의 일주일 이상 빠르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 한국이 얻는 첫 번째 이점, 물류 경쟁력 강화. 대한민국은 세계 일 위 조선 강국이자 부산, 광양 등 거대한 항만을 가진 물류 허브 국가입니다. 북극 항로가 열리면 한국은 아시아 물류 중심지로서 더 강력한 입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유럽으로 가는 화물이 한국 항만을 거쳐 북극 항로로 나가게 된다면 물류 수익뿐 아니라 글로벌 해운 네트워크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거죠. 삼. 두 번째 이점, 조선산업의 황금기. 북극 항로 운항에는 일반 컨테이너선이 아니라 두꺼운 얼음을 깨며 달릴 수 있는 쇄빙선, 엘엔지 운반선 같은 특수 선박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 분야에서 한국 조선업은 세계 최강입니다. 러시아, 중국, 유럽이 모두 이런 선박을 원할 때 한국이 공급한다면 수십조 원 규모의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셈이죠. 사. 세 번째 이점, 에너지와 자원 확보. 북극 지역에는 석유와 가스, 희토류 같은 전략 자원이 풍부합니다. 북극 항로가 본격적으로 열리면 러시아와 북극권 국가들은 자원 수출을 확대할 텐데요. 한국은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확보하고 동시에 에너지 운송 선박 건조에서도 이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오. 네 번째 이점, 지정학적 영향력 확대. 북극 항로는 단순한 물류 통로를 넘어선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중국은 이미 빙상 실크로드를 내세우며 영향력을 확대하려 하고 미국과 유럽도 예의주시하고 있죠. 한국이 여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면 단순한 수출국을 넘어 해양 패권 경쟁의 중요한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북극 항로 개방은 위험과 기회가 공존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조선과 물류 강국에겐 분명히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될 수 있죠. 지금 우리가 준비한다면 한국은 이십일 세기 해양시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